남편한테 하나?
남편?
여보세요?
딸이다. 아유, 시연이.
귀똑이. 시연아, 엄마 이제 지금 집에 가거든? 응. 집에서 엄마랑 밥 같이 먹자. 네. 아빠도 계시지?
네, 계세요.
그래. 엄마 금방 갈게.
아직까지 막 잘할 것 같은데, 엄마한테. 아이고, 다 늦어서 집에 가는구만.
엄마 왔어. 엄마 왔어. 배고프지? 밥 먹자. 얼른 해서 밥 먹자.
왜 치킨 먹고 있었는데?
어?
아니, 와서 먹는다 그랬지.
치킨 시켜 먹고 있어.
왜? 엄마가 오늘 같이 먹자 했잖아.
빠밤. 빠밤.
먹고 있을 때 전화했었구나.
아니, 배고파서 엄마 늦게 온디.
누구 전화 시켰어? 야! 내 걸로 내 돈으로 해도 말도 안 듣고 같이 먹자니까 빨리 닫아 얼른.
엄카 좋아요.
몸에도 안 좋은데 같이 오랜만에 먹자니까.
안 나오시네요.
보시네.
여보! 어. 당신은 나 좀 오면은 인사 좀 하면 안 돼? 나 왔는데?
인사를 받다. 보고를 받아.
나 얼른 밥 먹자. 배고프죠? 어. 나와요?
말씀이 없으셔? 점잖으셔.
진짜 점잖고 학자 타입이시죠.
되게 말씀 없으셔.
예, 예.
아니, 그리고 또 밥을 하세요?
언제 이렇게 다 했어?
저렇게 다 했어요.
야,
잘하네.
너무 예쁘네요.
보기 좋네.
아니, 무슨 갱년기에 밥을 해.
정원이는 얼굴 표정이 왜 그래? 얼굴 좀 펴.
화났어, 엄마.
오랜만에 엄마가 와가지고 같이 밥 먹자 그러는데. 응? 아니, 정원이가 주말에 친구 집 가서 무조건 잔대잖아.
우리 집에 와서 자라고 그래.
남자들은 다 저렇게 해, 아빠들은.
아빠가 안 되신다고. 그래서.
그렇게 위해서 하는 거야.
하루 정도 가서 놀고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응?
엄마 아빠가 이런 부분에서 너무 예민하잖아.
아니, 나는 아빠가 괜찮다 그러면은 사실 나는 보내줄 수도 있긴 한데 아빠는 어떻게 생각해?
와, 저녁 자리가 아주.
아니, 그걸 나한테 공을 넘기고 그래야? 당연히 안 되는 거지. 당연히 안 되는 거지.
당신한테 공을 넘기지 그럼. 당신이 정한 원칙이잖아.
응, 맞아.
어.
좀 곤란해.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따지면 우리 집으로 와서 자는 거잖아.
아니, 거기는 부모님이 이제 괜찮으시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렇게 하라는 그런 얘기지. 여보, 나 물 좀 줘. 여보, 나 물 좀 줘.
왜 놀래? 표정 리얼이신데?
너무 놀라셨는데?
왜?
여보, 나 물 좀 줘. 나 물 좀 갖다 줘. 아이, 정말. 알았어, 알았어.
너무 금방 포기하신다.
아니, 물 좀 갖다 주면 안 돼? 물 좀 갖다 달라는데?
여기 당신 회사인 줄 알아?
아니, 무슨 회사가 아니고 나는 뭐 직원이어서 당신한테 물 따라주는 거 아니잖아. 아니, 당신은 그럼 나는 직원 아니고 나는 밥 차리는데.
그치, 그치.
대표또.
Oh my.
그럼 남편한테 여보, 물 좀 떠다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맨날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니, 원래 물은 자기가 떠다 먹는 거지. <laughs> 왜 나보고 떠다 달라고 그래?
아니, 당신이 물 좀 떠다 달라고 그랬으면 나는 떠다 줄 건데.
쌈 안 먹히겠다. 근데 남편분께서는 진짜 잘 드신다.
우리 남편이 그냥 제가 갖다 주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고, 그래도 내가 갖다 달라고 하면은 갖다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 사람을 좀 잘못 봤나? 뭐 내가 괜히 그동안 막 이렇게 잘해주고 살았나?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건데 그 사소한 거 하나를 왜 안 해줄까?
속상했겠다.
그런 생각 들어. 되게 쉬운 건데, 못 따져.
갱년기가 되고 나니까 좀 증세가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말투도 좀 더 억세진 것 같고 욱하기도 하고. 본부대님 대표를 오래 하다 보니까 약간은 뭐냐면은 지시하는 듯한 말투가 있어요. 그래서.
기분 나쁘지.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기분 나쁘지.
그렇죠.
이것도
비교상은 아니다.
엄마 오늘 김병호 박사님한테 상담 갔다 왔는데.
저거 저렇게 말씀하시기 힘든데.
요새 나도 뭐 하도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그러니까 당신처럼 막 그렇게 당신이 그렇게 하면 되게 상처받아. 그래서.
이건 뭘?
이거 어쨌다고.
좀 당황스럽죠. 당황스럽고. 쉽게 말해서 나는 별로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이런 상황이 되나. 이게 참 골치 아프다, 머리 아프다.
아, 난 늘 똑같았는데.
그래, 그래서 오늘 김병훈 박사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뭐 내가 갱년기여서 요새 그런 것도 있고, 다음에 당신하고 한번 꼭 같이 오래.
물론 이제 뭐 상담해 볼 수도 있고 그러는데 어쨌든
아, 그거는.
그래도 조금 마음이 열려 있으시네요.
스스로가 극복해야지 뭐. 스스로가 극복해야지 뭐.
아니었구나. 아이고, 아니었구나.
아, 좀 강하게 키우시는 스타일.
스스로가 극복해야지 뭐.
스스로요?
아니, 스스로가 극복이 안 되니까.
그치, 그래서 간 거지.
근데 난 솔직히 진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해왔던 거가 열심히 앞을 보고 걸어왔는데 계속 이렇게 사는 거는 이제 막 더 안 하고 싶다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아, 내가 좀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닌가. 아, 지난번에 당신한테 그 했잖아, 내가 숨이 안 쉬어지는 꿈을 꿨다고 그랬더니 당신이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어떻게.
아니, 객관적으로.
아니 그때 아니 그거 객관적이 아니라 내가 듣는 거는 아, 그래? 안 쉬어졌어? 이것만 해도 돼.
내가 중간에 깨서 보면은 당신이 그
예, 예. 얘기 말씀 잘하셔야 돼요.
안 돼.
약간 코를 골아. 이제 코를 고는데 진짜 수면무호흡증 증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 듣고 내가 수면무호흡증 같은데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거지.
설득당해요? 속는 거 얘기하고 있다.
아니
왜 설득당하지?
어쨌든 그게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얘기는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왜 답정너 있잖아. 응? 정해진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에 아빠가 답만 해도 내가 조금 살 것 같아.
그건 좀 배워야 돼.
아, 이뻐? 그러면 이뻐, 이거.
너무 못해.
요새 웅주가 잘해, 웅주가.
웅주가?
어. 어제 내가 픽업을 갔어. 픽업을 갔는데 엄마가 맨날 오기로 했는데 뭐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났다고 나한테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제 내가 택시 타고 가가지고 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웅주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웅주야, 엄마 와서 감동받았지? 그랬어. 그랬더니 웅주가
뭐라고? 아들이?
되게 나이스해. 그죠?
그랬더니 용주가 감동받았어.
아, 이제 그런 나이가 됐구나. 되게 나이스했는데.
그것만이라도.
내가 하는 질문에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 그걸 당신은 절대 안 해주잖아.
아니 사실이면은 하겠지, 하지.
선의의 거짓말은 초등학생 때 배우는 거야.
초등학교를 어디를 나왔어요, 뭐. 초등학교를.
아니
초등학교 도덕책에 나온 내용이거든.
어? 나보고 첫눈에 반했지 뭐 이런 거 물어보는데.
아니 어차피 사실 확인이 안 되는 거 그렇다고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그거는 사실이야. 아니 그거는 사실이야. 사실 확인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건 사실이야.
객관적으로 봐도 말이야. 어떻게 첫눈에
그러지 말라고요. 화면을 멈추라고요.
첫눈에.
제발.
비주얼이.
아니 뭐 전지현이 정도 돼야지 첫눈에 반한다 그러는 거지.
어째 지금 꽉 쥐셔, 쌈을 꽉 쥐셨어 지금.
답변을 정해놓고 물어보는 질문에 왜 고민을 해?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정서적으로 이야기해야 된다는 이야기네.
객관을 너무
이제 조금 이해가 돼, 진짜?
글쎄, 이게 너는 이해가 좀 안 됐죠?
잘 안 되는 게 맞지. 워낙 정직하게 사셨나 보다.
뭐 100% 이해는 좀 그렇고 어쨌든 이해하려고는 노력해봐야죠 이제. <laughs>
아빠가 진짜 원리원칙주의자고 거짓말 못하고 막 어떤 일이 있어도 모든 건 공명정대하고 정직해야 하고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엄마의 지금 상태는 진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빠 질문 한번 해봐.
어머, 둘째가 시켜.
한번 해봐.
니네가 질문 한번 해봐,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가 다 잘 된 거 엄마 덕분이지.
와, 포즈.
약해.
응 말고 엄마 덕분이지가 나와야지.
맞아, 맞아. 엄마 덕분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조금만 더 질문의 수위를 조금.
엄마가 엄청 고생하면서 우리 키우고 그랬던 거 아빠 알고 있지? 고맙지?
맞아, 맞아. 얘 셋 키우느라고 고생했지. 얘 셋 키우느라고 고생했지.
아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얘 셋 키우느라고 고생했지.
왜 또 울어? 어떡해, 미치겠네.
왜? 갑자기 이런다고? 아.
큰일이야, 큰일.
아이고.
아우, 왜 울어?
뭐 얘기해주기가 <laughs> 뭐 얘기해주기가 그렇게 힘들어, 진짜. 정말 진짜 못됐어, 진짜.
못된 게 아니라 할 줄 몰라.
남자들은 할 줄 몰라.
그래, 남자들은 잘
왜 마음을 모르겠어. 알지.
그래도 애들이 잘 커서 천만 다행이지.
그게 다 누구 덕이야? <laughs> 그게 다 누구 덕이야?
진짜 잘하셨네.
당신이 그렇게 얘기해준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게 나한테는 진짜 위로가 돼, 힘이 되고. 진짜 설령 그게 당신 진심이 아니더라도 그래도 말을 듣는 거랑 내가 생각만 하고 그렇게 하는 거랑 완전 다르다니까.
알았어.
인정받고 싶어. 가족들한테. 맞아.
근데 왜 이 얘기를 안 해줘? 이런 얘기를 왜 안 해줘?
아니 뭐 사실은 이제 물론 다 열심히 다 부모들이 다 키우고 그러지만 애들이 이렇게 또 잘 돼준 게 애들 공도 있잖아, 또 열심히 공부해주면.
아이고. 아, 정말. 정말. 아니.
아니, 그거 당연하지, 그거야. 당연하지.
다시
원점.
아, 그런 거야?
갱년기야. 원아, 엄마 갱년기야.
얘들아, 아빠도 갱년기야. 얘들아, 아빠도 갱년기야.
원아, 엄마 갱년기야.
얘들아, 아빠도 갱년기야.
아, 예. 아. 그러니까 아빠도 갱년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죠. 아, 근데 진짜 남편분이 정말 원리원칙자라고 얘기하셨지만 제 생각에는 정직하시고 거짓 없이 말씀하시는 분인데 알고 계시잖아요.
아니,
정말 양소영 변호사 고생한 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고, 예, 가족 사랑도 대단하시고.
근데 그것도 진짜 지금 저희가 그 듣는 과정을 다 보긴 했지만 그래도 들으니까 좋으신 거죠.
네.
아까 그 내가 머릿속에 그럴 거야. 내가 남편 인품을 알고 아니까 그럴 거야와 저렇게 답정 놓쳐지만 그래도 이렇게 듣는 게 다르다고 말씀하신 게 너무 와닿더라고요.
네.
저희 남편한테 제가 저 말을 듣고 싶어서 싸운 게 지난 가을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한 10개월 만에 들은 거예요.
어머나.
그 얘기를. 진짜 제 생각에는 저거 카메라 없었으면 안 했을 수도 진짜 있지 않을까.
뭔가 있으니까 갱년기
근데
그런 얘기 듣고 싶다 그럴 그런 얘기 듣고 싶다 그럴 때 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은 그거를 알기는 알지만 당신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해가
그러니까 본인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본인도
그럼 난 논 거 같이 되잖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로 그 한마디 해주는 게 상대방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 좀 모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이게 남자의 차이예요? 그건 아니지 않아요?
아니, 남성들이 뭐냐면은 모든 남성이 자기 아내를 사랑해요. 잘해주려고 하는데 저걸 인정하면 자기가 못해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아내가 앓는다고 생각을 해서 난 그렇게 잘못하지 않았어요. 자꾸 초점이 있는 거예요. 양소영 변호사의 케이스를 보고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갱년기를 겪고 난 여성이 가는 길은 두 가지 길이에요. 하나는 남편을 포기하고 친구들하고 사는 길이 하나 있고 <laughs> 남편하고 계속 사는 방법이 있고 양 변호사는 남편하고 계속 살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남편하고 계속 부부로서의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저거를 들으려고 하는 거고 남편이 있으면 불편해. 많은 여성들이 갱년기 지나면서 남편 싫어해요. 불편하고 남편 나가라고 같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남편이 편하지가 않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갱년기를 지나면서 남편하고 정을 띄어요. 같이만 있고. 그리고 남편 보고 친구랑 지내라고 그러고 본인이 친구랑 있는 게 너무 재밌고 이제부터 내 세상이야. 남자들이 총각들 지내는 것 같처럼 이제 그렇게 지내는 삶을 사는데 양 변호사는 지금 왜 저렇게 하냐.
안 해, 뭐도 안
양 변호사는 전형적인 여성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은 갱년기 지나도 남편하고 같이 여성으로서 아내로서 남편하고 살고 싶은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은 양 변호사 남편은 굉장히 운이 좋은 남자예요.
그렇지, 나와 함께 쭉
네, 많은 여성들이 여기서 남편을 포기하고 친구들하고 지내고 남편하고 가능하면 같이 안 있으려고 해요. 많은 여성들이.
저는
지금 저희 화면을 다 못 본 게 있어서 네, 그걸 하나 더 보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요? 보자. 보자.
이때까지 열심히 살아왔고 또 어려움이 있었지만 잘 헤쳐나왔는데 앞으로도 잘 헤쳐나갈 걸로 믿어요. 옆에서 나와 또 우리 애들이 잘 도와줄게요. 우리 애들 이렇게 무탈하게 그다음에 이렇게 똑똑하고 건강하게 잘 큰 거 다 당신 덕분이야. <laughs> 당신 덕분이야. <laughs> 사랑해. <laughs> 당신 덕분이야. <laughs> 사랑해.
야, 저런 말 하시네. 있으시네요. 아이고.
하셨네.
저 말 했잖아요.
예.
남편이 저렇게 얘기한 거는 아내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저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러니까 10개월 동안 그 말을 기다렸다는 것도 전 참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양소영 변호사 만약에 오늘 촬영을 안 했다고 그러면 이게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몰라요. 저렇게 자리에서 얘기하니까 아, 남편이 그렇구나. 마음은 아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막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네. 그러면 남편이 짜증나죠.
남편은 왜 이러지? 왜 우리 와이프가 저렇게 헐크가 됐지? 이럴 수 있다니까.
남편도 저희 영상에서 그러잖아요. 저보고 억세지고 막 대표 말투가 되고 저보고 그랬던가.
맞아,
옛날에 결혼 초기에는 저는 정말 부드럽고 뭐 남편한테 그랬어요, 뭐 어땠어요, 막 이렇게 세게 명령.
예.
그리고 남편만 보면 눈이 하트가 되는 분이었잖아요.
저는 또 저대로 아니 내가 이제 19년, 20년이 됐는데 지금도 그랬어요, 여보, 어땠어요, 여보 이렇게 맨날 그럴 순 없잖아. 이제는 좀 편하게 살아도 되니까 물 좀 떠다 주면 안 돼? 이 얘기가 지금은 나오는 건데.
그래.
근데 그게 뭐냐면요. 사람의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게 처음부터 우리 물은 각자 떠먹자고요. 이랬으면 되는데 늘 떠다 주시고 내가 목마르면 내가 떠먹고 그랬잖아요. 근데 갑자기 시키니까 이게 표정이 관리가 안 되는 게 사실이잖아.
네, 진짜 진짜 리얼로 나왔어.
리얼로 나오는 거야. 남편한테 설명을 해줘야 된대.
아니야.
아니, 저거는 수홍 씨 말이 무조건 맞는 얘기예요.
아니야.
과정 없이 화를 내면 어떡해.
아니, 화 안 냈잖아.
아니, 화는 안 냈는데.
틀렸어. 아니, 지금 다, 그럼 둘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아니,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물 떠라면 당연히 물소리 나면 떠러 가요.
그럼요, 알죠.
그거는 몸에 그냥 늘 얘기하듯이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나도 반대로 야, 물 좀 떠줘. 이런 얘기를 쉽게 쉽게 해요. 그때 방송할 때 제 거 봤죠. 함익병 들어와 그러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마누라가 욕을 무지개 먹었거든요.
할병이 여기 들어와봐.
왜?
할병이 여기 들어와봐.
왜? 근데 원래 일상의 말투가 그러니 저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내거나 명령한 게 아니라고 나는 들려요.
둘은 친구였고.
그렇지.
보는 사람 보면 이상하죠.
근데 지금 물도란 얘기가 바깥분 퇴직하셨죠? 그죠?
그러니까 권위가 무너지는 것 같다니까.
나는 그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아마 바깥분이 현직이 있으면 갔을 수도 있어요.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바깥분이 퇴직을 했어요. 자, 부인은 잘 나가서 딱 로펌의 대표야. 변호사 한 20명 데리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어투에 명령조는 전혀 없었지만 우리는 알잖아. 양 변호사님 아니까 없었지만 받아들이는 바깥분 입장에서는 나는 퇴직하고 집에 있어 지금 어찌됐든.
느꼈어, 그렇게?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그 말 딱 들으면 나 놀기 시작할 내가 집에서 가사일 이제 시키는 거야?
사무실 차리셨어요.
이 느낌이 안 들었을까요? 나는 바깥분이 그 생각이 들었으리라고 생각해.
그래서 놀랬던 거다. 쉽게 움직여지지 않았다.
그래, 아니, 갑자기.
그 또 안 시던 걸 시키니까 놀랬지.
그러니까 안 하던 일을.
그러면 다른 의견은?
근데 그거 아니야.
예.
저기 변호사님이 평소에 얼마나 상냥한 여인이에요.
그거 아니래. 예. 예.
그럼요.
그런데 요즘 얼굴이 기쁨이 없고 수심이 가득 차 있고 에너지가 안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얼굴 비금이 막. 예.
그러면은 가족들도 남편도 우리 아내가 힘든가 보다, 뭔 사연이 있나 보다 이렇게 배려를 하고 물 갖다 달란 말을 안 했으래도 자기가 먼저 갖다 줬으면 얼마나 이뻐.
그러니까.
그런데 물 한 잔 갖다 달라고 그러니까 눈이 이상해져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왜냐면 갱년기 때는요.
네.
정말 설명할 길이 없어. 몸이 얼마나 이렇게 다 늘어, 어떨 때는 피가 밑으로 다 내려가는 것 같고 꼼짝도 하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어머.
그런데 자기 아내가 큰 사업체를 이끌어가고 있잖아요. 그걸 생각해서 낯쓰게 안 좋으면 먼저 물 좀 떠다 주면 얼마나 이쁘겠어.
아니요, 저는 지금 퇴직하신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왜 이렇게 물이 지나부터 이럴까?
작년 7월에 했으니까.
저 정도면요, 남편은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대기업이나 공직의 높은 자리에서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정년퇴직을 한 거 아니에요.
다 뺏긴 거야?
고위공무원, 고위공무원에서.
네, 그런 분들이 지금 저 정도 버텨내고 있는 것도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럼요.
내가 볼 때는 양소영 변호사의 갱년기도 중요하지만 바깥분이 저 정도의 정신 상태를 유지하고 온전하게 있기도 힘들어요. 굉장히 남자 무너져요.
그 마지막에 남편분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나도 갱년기다.
예, 갱년기라는 게 아니라 그런 거예요.
자, 근데 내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예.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할머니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맞아요. 제가 남편이 저한테 왔다면 아, 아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면 서운했을 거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했을 거예요. 예.
하지만 지금의 나이가 이 갱년기 양쪽에 있는 남녀의 관계를 본다면은 모든 남성들인 경우는 다 아내랑 잘 지내고 싶어요. 근데 여성들은 남편하고 잘 지내고 싶지 않아요.
진짜요?
예, 남자들은 아내랑 잘 지내고 싶은데 여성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봐봐요. 양 변호사는 20년 동안 물을 떠다 주고 잘했어. 근데 본인은 한 번 퇴직했는데 그걸 말을 그렇게 했다고 서운하다고 이건 서운하고 아내 쪽이 서운한 걸 몰라준다 그러면 여성들이 그 남편하고 같이 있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건 틀린 거다. 맞아.
남성들이 미안하지만 약자예요. 그동안 남성들이 이게 거느리고 이렇게 왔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관계에 선택하는 거는 여성들이 선택하는 거지 미안하지만 남성들이 선택하지 않아요.
선택을 기다리는 거라고.
왜냐하면 여성들은 이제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더 이상 이성이 필요하지 않아요. 근데 남성들은 아내랑 같이 있는 게 편하고 좋아요. 나이 들으면.
그렇다고.
젊었을 때는 남성 호르몬이 높을 때는 막 돌아다녀요. 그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지 무조건 뭐 남성들이 무조건 여성들하고 관계에서 무조건 다 맞춘다.
맞춰야 된다.
뭘 그건 아니지만 거의 대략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 명언이 나온 거예요.
뭐요?
물은 셀프다. 네. 아, 그냥 셀프로 갖다 드시고요. 예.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